저희가 원래 봄에 분양을 해요. 배나무를.
배나무를 분양한다고요?
배나무 하나 일 년 동안 분양을 하면 이름표를 달고 관리는 저희 농장에서 다 해주고, 자기가 와서 이제 뭐 봉지를 싸고 싶다 하면 와서 싸도 되고, 그 못 오시면 저희가 다 싸드려요.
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테이블 깔고 접었다 폈다 하는 테이블은 다 오늘 아침에 다 철거해서 치우고.
아, 지금 남아있는 거가 전부가 아니었나 보네요?
아니죠.
아, 사람이 진짜 많이 왔구나.
이거는 일부에, 이거는 이제 여기 이게 이제 방수도 되고 그런 천이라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나무가 좀 덜 상하고.
아, 닦기도 편하고.
네.
분위기가 너무 이쁜데요?
사람이 벅적벅적 하니까 어제는 더 이뻤어요.
아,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이 배나무 한 그루에서 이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하는데 따서 팔면 더 많이 나오죠.
어?
저희한테 좋은 점은 일손이 덜어지죠.
아, 한 그루당 어쨌든 이십만 원 정도.
따가는 일손.
아, 근데 이게 그러면은 일 년인 거예요?
일 년 했죠.
일 년에 이십만 원이요?
네.
너무 싼 거 아니에요?
<laughs> 내년에 또 저쪽에다가 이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 뭐 그런 거 준비해 놓으니까는 애들 데리고 오시는 분도 많아요.
근데 언제든지 여기 와서, 아, 아니 지금 한 달에 이만 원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사람 냄새 나는 방송 열무티비 시즌 투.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홍천에서 배농사를 짓고 있는 김준옥이고요. 귀촌한 지는 한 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십이 년이요?
네.
방금 귀농이 아니라 귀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원래는 귀촌을 했고요.
네.
귀촌에서 살다 보니까는 이 배밭이 원래 저희 남편하고 절친인 친구분이 운영하시던 배밭이었어요.
아, 배,
집도 바로 그 옆에다 저희가 지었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시는 바람에 저희가 맡아서 하게 됐죠.
아. 그러니까 원래는 귀농하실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
아, 그냥 시골에 와서 좀 놀고 살고 싶었어요.
아, <laughs> 그럼 이 과수원을 맡으신 지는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laughs> 십 년이요. 딱 십 년째.
아, 십 년? 아.
근데 해보니까 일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니, 지금 여기 농장 둘러보니까 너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아, 저희가 원래 봄에 분양을 해요.
뭐,
배나무를.
배나무를 분양한다고요?
배나무 하나 일 년 동안 분양을 하면 이름표를 달고 관리는 저희 농장에서 다 해주고, 자기가 와서 이제 뭐 봉지를 싸고 싶다 하면 와서 싸도 되고, 그 못 오시면 저희가 다 싸드려요.
네. 아, 아, 네.
그렇게 하고 수확 때 와서 따가는 거거든요. 그럴 때 이제 모여서 저렇게 테이블 놓고 밥도 먹고 따기도 하고 경품 추첨도 하고 보물찾기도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얘는 지금 품종이 뭐예요?
신고. 신고는 원래 시월 달에 따요, 저희가.
네. 아, 어, 근데 왜 어저께 그런 행사를 한 거예요?
구월 말 시월. 여기 봄에 따는 이런 원앙.
아, 품종이 여러 개군요.
네, 네 개.
아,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원래 올배들은 저장성이 나빠요.
네.
그래서 추석 때 딱 먹고 한 달 이상 저장 안 하고 그렇게 먹을 배들을 먼저 하고, 신고는 만생종이라서 좀 늦게 따요.
아, 아, 그럼.
추석이 지나고. 근데 사람들이 추석 때 배를 많이 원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저희가 올배가 육십 퍼센트, 신고가 사십 퍼센트 이렇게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 육 대 사 비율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테이블 깔고 접었다 폈다 하는 테이블은 다 오늘 아침에 다 철거해서 치우고.
아, 지금 남아있는 거가 전부가 아니었나 보네요?
아니죠.
아, 사람이 진짜 많이 왔구나.
이거는 일부에, 이거는 이제 여기 이게 이제 방수도 되고 그런 천이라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나무가 좀 덜 상하고.
아, 닦기도 편하고.
네.
분위기가 너무 이쁜데요?
사람이 벅적벅적 하니까 어제는 더 이뻤어요.
아, 그럼 지금 여기는 몇 평이에요?
이천 평이요. 배나무는 삼백오십 그루 정도 돼요.
배나무는 몇 그루가 심어져 있나요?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고, 이거 시작한 지는 한 오 년 돼요.
어,
처음에는 다섯 그루부터 시작해가지고 작년에는 백 그루 분양을 했는데요.
네. 백 그루요?
네.
삼백오십 그루 중에요?
네. 그랬더니 관리가 안 돼갖고 올해는 오십 개만 했는데 어제 또 삼십 개 해가지고 <laughs> 팔십 개.
팔십 개가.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이걸 혼자 하신다고요?
그쵸. 저, 저 친구 데리고 외국인.
아, 그, 아까 그 외국인 분, 그분이랑 둘이서?
네.
Hey, to family in the Philippines. Hello, uh, I miss you. Uh, one boy, I miss you. And my wife, I love you.
음.
아, <laughs>
<laughs> 얘 나무가 한 서른 가까이 된 거예요.
아, 이 나무 나이가 지금 거의 서른 가까이.
네네. 네.
아, 그럼 이미 어느 정도 다 자라 있는 곳을 지금 임대를 받으신 거네요?
그렇죠.
아, 그럼 첫, 첫 해부터 바로 또 수확도 가능하고.
첫 해부터 수확했어요. 그리고 또 어설프게 하는 사람이 그런다고 첫 해는 엄청 잘 됐어요.
네. 아, <laughs> 근데 멀리서 보니까 이 봉지 쌓아놓은 게 되게 꽃처럼 보이더라고요.
<laughs> 네. 이쁘죠?
네.
되게 뿌듯해요.
분양해서 내는 수익도 있으실 거고, 또 배를 수확해가지고 판매하시는 수익도 있으실 것 같은데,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이 배나무 한 그루에서 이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하는데 따서 팔면 더 많이 나오죠.
어?
하면.
아무래도 분양하는 것보다는, 아,
네. 분양은 하면은 분위기도 좋고 예쁘고, 또 저도 서울에 살았지만 서울 사람들이 이런 데 와서 하는 게 좋으니까는 분양을 하는데, 저희한테 좋은 점은 일손이 덜어지죠.
아,
따가는 일손. 저희가 이걸 따면 무게를 재서 선별을 다 해가지고 여덟 개 들어가는 거, 열 개 들어가는 거 뭐 이렇게 해서 박스를 다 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여기서 따가시는 분들은 그냥 봉지째 이렇게 따서 한 다섯 박스, 여섯 박스 가져가면 되니까 진일이.
그러니까 그분들은 체험도 하면서 또 배도 좀 저렴하게 드실 수 있고, 또 이런 또 공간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한 그루당 어쨌든 이십만 원 정도.
네네. 네.
아, 근데 이게 그러면은 일 년인 거예요?
일 년 했죠.
일 년에 이십만 원이요?
네.
너무 싼 거 아니에요?
<laughs> 일 년에 이게 따니까.
근데 언제든지 여기 와서,
내년에 또 저쪽에다가 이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 그런 거 준비해 놓으니까는 애들 데리고 오시는 분도 많아요.
아, 아니 지금 한 달에 이만 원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맨날, 맨날 못 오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쉬운 점은 펜션처럼 쉴 공간이 있으면 일박 이일로 놀고 가면 좋은데 저희는 그런 건 없어요.
어, 근데 너무 괜찮다. 아. 아니 뭐 그거야 뭐 다른 데 이용하면 되기도 하고 <laughs> 뭐 이렇게 주변에 캠핑장 있으면 캠핑장 이용해도 되고, 여기는 와가지고 이제 내 배나무 잘 자라는지 아이가 있으면 아이랑 같이 또 체험도 하고.
네네네네. 네. 네. 나무 그늘에서 또 고기도 구워 먹고.
그래도 이제 한 십 년 정도 하셨잖아요.
네.
보시기에 이제 앞으로의 전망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좀 보실까요?
아, 전망까지는 <laughs> 어렵고, 이 홍천의 배 농가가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사십 농가가 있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조합도 만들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분들이 다 나이가 드셔가지고 칠십 대가 넘고 이러니까 이제 폐원하는 농가들이 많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지금 삼십 농가 정도가 있고 그 중에 이제 절반 정도가 이 동네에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여기가 홍천의 배 단지라고 보셔도 돼요. 주변이 다 배농가니까는 제가 이거 하다가 잘못되면은 쫓아와서 주변에서 신경 써서 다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거 오 년 정도 됐을 때 우리 남편이 돌아가셨어요.
어. 아.
병원에 이제 그때 있을 때 제일 바쁠 때 저희가 병원에 있었거든요.
음.
동네 분들이 다 와서 전지해주고 그다음에 봉지까지 다 싸주고 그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시골은 아직까지도 인심은 동네끼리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잘 해주세요.
어. 음. 아.
텃세는 물론 있죠. 그런데 무슨 마을 발전기금을 내라 뭐 그런 데 많다 그러는데 여기는 그런 거 없어요.
음. 네. 근데 마을 발전기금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저- 저도 많이 돌아다니지만, 음.
그게 마을 발전에 쓰이면 좋은데 뒷얘기들이 별로 안 좋으니까.
이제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음, 여기 동네 이름이 뭐죠?
저희는 뭐 그런 거는 굉장히 투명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신대 이리.
신대 일 위.
네.
아, 네, 여기 동네는 여러분들 텃세가 뭐 아예 없진 않겠지만 어쨌든 마을 발전기금은 없다.
네.
<laughs> 아, 이게 사실은 귀촌이나 귀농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뭐 물론 최우선순위는 여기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어떤 경제활동이겠지만 그것과 버금가도록 조금 고려하셔야 되는 게 주변 사람들과의 충돌, 뭐 텃세 이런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많이 어려워하실 것 같은데.
그런데 지금은 제가 이제 홍천군 귀농귀촌 회장을 조금 했어가지고 <laughs> 지금은,
아, <laughs> 적응을 완벽하게 하셨네요.
지금은 그런 게 여기 원주민보다 들어온 사람들이 더 많은 데가 많아요.
네. 아, 이제는,
네네. 저희 동네만 해도 오분의 삼 정도가 주민이고 들어온 사람 많고, 여기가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있는데 일 반 같은 경우는 반이 넘어요.
음,
지금은 농촌이 인력이 굉장히 많이 부족해요.
아,
그리고 이제 젊은 사람들도 청년 농업인도 많이 생기고 그랬는데 그런 친구들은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거 통해서 굉장히 잘하는 친구도 많아요. 저기 홍천에도.
음,
그리고 지원들도 좀 많고, 그리고 고령화된 이 사회 때문에 인력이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쓰거든요. 어, 필리피나인데 우리 아들보다도 어리고 그런데 힘도 좋고, 그리고 오는 애들이 거의 다 고등교육 이상을 받아가지고 눈치도 있고 싹싹하고 숙소만 마련해주면 밥은 자기가 다 해먹어요.
아. 아. 아니, 근데 궁금한 게 나무 한 그루를 분양하는 어떤 시스템이나 그리고 이걸 한다고 마음을 먹어도 이걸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네.
이런 게 있는 걸 알아야지 사람들이 오니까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거를?
네. 이거를 쭉 하기까지가 한 삼, 사 년 걸렸는데 한번 해본 사람이 소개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블로그 같은데 써놓으면은 전화도 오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분양받은 분들한테는 칠월 달에 옥수수를 스무 개짜리 한 박스를 다 보내줘요.
네. 아. 네. 네. 그 공짜로?
네, 착불로.
그러니까 아, 그 배송비만 내게끔 이십만 원이에요?
응. 응, 응. 네, 그래서 그 옥수수를 먹은 사람이 또 너무 맛있으니까, 여기 홍천의 옥수수가 제일 맛있어요.
<laughs> 너무 좋은데? 네. 네. 음.
그래서 그거 먹고 옥수수 먹어보고 주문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렇게 입소문으로 저희가 이렇게 됐고요.
아.
사실은 홍천 안에서도 저희가 이렇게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어제 배시시 축제를 계기로 많이 또 홍보가 돼서.
아. 이거 저희 영상 보신 분들 생각보다 많이 <laughs> 전화하실 것 같은데, 만약에 삼백오십 그루잖아요. 지금 팔십 그루가 이미 올해는 끝났는데 뭐 내년이든지 아니면 지금 추가로 너무 많이 전화 오면 어떡하나요?
네. 네네. 네. 아니, 지금은 분양하는 게 다 끝났고, 네, 내년에 하는데, 네.
<laughs> 아, 올해는 이제 전화가 와도 안 되고.
저희가 한 백 그루 정도까지는 소화가 될 것 같은데, 더 하려면은 다른 방법을 써야 되고, 많이 많다면.
아. 네. 이게 전화를 그럼 빨리 하셔야겠네요. 선착순이네요, 거의 어떻게 보면은. 아.
그래서 하신 분들이 꾸준히 하세요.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한번 구경해봤는데요. 여기 배 농장 와가지고 진짜 제가 많은 농가들을 다니지만 이쁜 걸로 치면은 여기가 거의 손가락 안에 꼽지 않을까.
네.
정리도 너무 잘 돼 있고 이래가지고 어쨌든 이게 삼십 년 동안 키우신 거를 이십만 원에 분양한다는 것 자체는 좀 센세이션한 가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일단 들고요.
네.
물론 뭐 시장이라는 게 있으니까 당연히 뭐 거의 맞춰서 하는 거지만 어쨌든 오늘 배농장 듀오 가족농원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홍천 검색하시면 나오는데요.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그 끝인사 여기 시청자분들한테 해주신다면.
저희 집에 오면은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 꼭 친정집 왔다 간다는 그런 느낌을 갖고 가시는데, 꼭 분양을 안 받더라도, 꼭 배를 안 사시더라도 우리 농장에 와서 힐링도 하시고 그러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홍천 듀오 가족농원 대표님이셨고요.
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장소에서 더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